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도 막 성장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둘 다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거기에 실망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기로 작정하셔서 하시면 우리같이 연약한 자를 통해서도 한 영혼이 바뀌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 여러분 그 교회요 처음에 못 세울 줄 아세요? 얘들 둘 때문에 세웠어요. 지금 교회 건축도 했어요. 인도 목사도 있어요. 저한테 하나님이 처음부터 선교를 그렇게 가르쳐요. 너, 니, 뭐 동기들, 신학교 동기들, 그 다음에 대형교회가 후원해줘, 다 필요 없어요. 뭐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를 처음부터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뭔가 여기에 복음을 전해서 진정성만 있다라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시작하는 거예요. 돈이 없어도 시작해요. 왜? 이게 사람 살리는 거라면 해야죠. 그러면 누가 하신다고요? 네, 그게 우리의 간증이고, 저 단수 선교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고 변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제 30분까지인데 어떻게 할까요? 지금 10분인데 계속 할까요? 네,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선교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에는 선교 이야기가 잘 안 나오죠. 선교사도 없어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요나도 선교사로 보긴 하지만 요나가 여러분 생각할 때 선교사 같아요? 아니죠. 억지로 가잖아요. 억지로. 물론 하나님 그것도 쓰셔요. 그런데 요나의 마지막 장면은 뭐죠? 저것들 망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거잖아요. 니느웨. 저도 똑같았으니까 저 힌두교 다 사원들 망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 인도 가면요 수도 없이 사원이 많아요. 별 희한한. 여러분 신 중에 인도는 신이 몇 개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3억 3천이 있어요. 제가 그냥 하는 말, 베다에 나오는 거는 3,300개인데 지금 대중 힌두교는 모든 게 신이에요. 심지어 쥐도 신이에요. 코끼리도 신이에요. 내가 <laughs> 저하고 이렇게 처음에 교회 개척할 때 갔던 태권도 선교사가 있어요. 순복음교회에서 와서 막 열정도 있고 태권도도 엄청나요. 한국에서 시범단 다녔거든요. 이 선교사가 무슬림 지역에 이슬람 선교에 꽂혀 있어가지고 이슬람 지역의 마을 동네에 가서 시범을 보면 아이들이 다 태권도 한다고 난리예요. 이 선교사가 격파 이런 걸 보여줘. 코코넛 야자 이런 거 큰 거 가져가지고 막 격파를 하면 온 동네 아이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 태권도를 배우러 나오거든요. 근데 이 선교사가 워낙 이게 무예가 뛰어나고 격파도 잘하니까 이 선교사님의 명성이 막 나가기 <laughs> 시작하는 거예요. 이 동네 안에. 그래서 한 2년 정도 돼서 교회를 하는데 이 선교사님이 굉장히 가난한 아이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켜가지고 국가대표 만들기 시작했어요. 주 대표로 보내고. 그러니까 이 아이들 부모들이 어느 날 이 선교사님이 저한테 들려줘요. 자기가 어느 날 이제 자기 제자 집에 가서 부모가 오라고 그래서 밥을 먹는데 그 집에 들어가는 순간 너무 놀랬다는 거예요. 이 힌두거든요. 힌두교는 자기 집안에 사원이 있어요. 사당이. 얼마나 신앙에 열심히. 자기 집 제일 중앙에 사당이 조그만 게 있는데 이 사당에는 자기가 섬기는 신이 기본으로 세트가 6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모시는 신이, 우리는 신 하나만 있잖아요. 근데 기본이 6개예요. 자기한테 지혜를 주는 신, 돈을 주는 신 <laughs> 많아요. 자기에게 필요한 대로 믿으면 돼요. 대입 갈 아이가 있으면 누구를 믿으면 돼요? 네, 지혜를 주는 신을 모셔다가 예배를 드리면 돼요. 그런데 그 6개 신 옆에 누가 있어요? 자기 사진이 있는 거야. 이 태권도 선교사님 사진이 있어가지고 아침마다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 선교사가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누구도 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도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들 마음속에는 뭐냐면 이 우상을 빨리 없애야 되겠다. 그러니까 전부 그런 마음이거든. 그런 마음으로 막 하지만 요나도 그랬을 거라고. 니느웨에 있는 수많은 다신들을 보면서 무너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인데. 그래서 구약에서는 선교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만이 선택받아요. 근데 구약에 나오는 선교는 기본적으로 뭐냐면 이사야서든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셨죠. 아브라함만 특정하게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아브라함은 바벨론에 살았어요. 굉장히 고대 문명이 발달되고 거기에는 과학자도 있었을 거고 문명적으로 높은 지식을 쌓은 사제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가장 연약하고 보이지도 않는 사람. 몇 살 때 아브라함 불렀죠? 목사님들이시니까. 70? 예. 굉장히 많은 나이에 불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셨을 때 가장 중요한 복은 뭐예요? 이스라엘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녀의 복을 주셨잖아요. 민족을 만드는 복을 주셨잖아요. 그 약속을 할 때 사라는 뭐였죠? 사라는 불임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가 자기의 웅대한 구속의 역사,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온 민족 가운데 복을 주시려면 누구를 불러내야 해요? 팔팔하게 젊은 혈기왕성하고 뭔가 세상을 씹어먹을 만한 젊은이들을 불러 모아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75세에 불임인 아내를 불러서 하겠다? 선교가 처음에 선교학에서 창세기 12장 1, 3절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그러잖아요. 자기가 전혀 모르는 낯선 땅으로 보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선택해서 불러내시고 낯선 곳으로, 아까 선교라는 용어 미시오라는 건 뭐라고요? 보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 보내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인데, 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가장 연약하고 세상이 볼 때는 불임인 사람들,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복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나오면 이 구절은 7구절이에요. 2절과 3절은. 히브리어로는 7구절 완전한 구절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거기에 복은 몇 번 등장한다고요? 5번 등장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5번의 복을 그냥 주셨을까요? 우연의 일치는 아니죠. 바로 전문매 일반사, 창세기 1장에서 11장에 보면 일반사에서는 뭐가 나와요? 보편사에서는 저주라는 단어가 5번이에요. 그러니까 선교학에서 관심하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의 선교적인 주석은 뭐냐면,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 사람을 선교적인 소명을 준 거는 아브라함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를 하시겠다고요? 세상의 저주를 끊고 복으로 바꾸시는 게 하나님. 아까 제가 선교의 핵심 키워드는 뭐라고요? 변화죠. 바꾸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율법의 탁월함을 통해서 이방 민족들이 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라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여들게 만드는 거예요. 모여들게. 그래서 선교에 있어서는 첫째, 선교적 교회는 사람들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거룩하게 살고 우리가 세상의 저주를 복으로 바꿔내는 소명을 다할 때는 세상이 어떻게 한다고요?
성전을 보고 모여드는 것이 첫 번째 선교적인 패러다임. 두 번째, 신약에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이거는 원심력이에요. 나가는 거예요. 이 나가는 건 뭐죠? 성령이 임하시면, 사도행전 2장에 이야기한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권능, 능력이 있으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세상으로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세상을 어떻게 해야 돼요? 거룩하지 않은 세상을 거룩하게, 저주가 있는 곳에 복으로 바꿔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교회는 유통업자 중에서 복의 유통업자. 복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방에 만방팔달로 계속해서 흘려내는 것이 뭐요? 신약 선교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하나님은 권능과 능력을 통해서 이적으로 통하지만 일상 속에서 지역교회는 지역 사람들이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선한 행실로 우리를 사랑하니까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고 주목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지 않더라도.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와서 밖으로 와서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또 마을 사람들의 어려움들을 도와줄 때는 뭐를 느낀다고요? 이 사람들도 성령의 능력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회심하고 변화되고 그리스도께 나아오는 것. 이게 선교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종종 목사님들과 선교사인 제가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나에게 능력을 주셔야 돼. 선교는 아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 뭐라고요? 전혀 다른 방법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이 나도 가르쳐 주시고 세상이 바뀌는 거를 가르쳐 주세요. 특히 교회를 세울 때는 그래요. 이제 10분 남았으니까 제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하니까 신학교의 학생들은 여기는 어떤 신학교였었냐면 지금 뭐 장로회 신학대학처럼 학생들이 막 시험을 봐가지고 오고 그런 신학교가 아니라 농촌과 빈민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만 나온 굉장히 힘든 가정교회 출신의 아이들을 선발을 해서 여기서 목사가 되겠다라고 하는 아이들을 저희가 뽑아와요. 뽑아와서 그 중에서 12명만, 12명의 <laughs> 제자처럼 12명만 제가 특별하게 제자훈련처럼 저하고 먹고 자고 그러면서 기숙하면서 신학교를 해요. 그래서 아침 6시부터 저녁 10시 반까지 저하고 같이 해요. 저의 모토는 뭐였었냐면 신학교 하면서 No bread, No Bible, no bread. 성경을 안 외우면 밥 없어. 그러니까 <laughs> 아주 악독한 선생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 말씀을 현지어 영어로 외우지 못하면 성경 구절을 줬거든요. 아침을 안 줬어요. 독하죠. 지금 그렇게 저희 장신대는 절대 못합니다. 아이들 금방 컴플레인, <laughs> 교육부로 금방 컴플레인 들어가요. 그런데 신학교에서는 그렇게 했어요. 성경 말씀을 외우고, 저도 똑같았어요. 아이들하고 줄 서가지고 그날의 말씀을 외우고 밥을 먹고, 점심 때도 그날의 말씀을 외우고 밥 먹고, 저녁도 외우고 밥 먹고, 성경은 저녁에 8시부터 10시까지는 성경을 무조건 읽혔어요. 그러니까 내가 설교하러 나갔을 때는 성경 말씀도 외우고 본문도 적어도 너가 여기에 있는 동안은 성경을 5번은 읽고 나간다. 2년 동안 훈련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12명 중에서 5명을 뽑았어요. 성적순만이 아니에요. 설교, 신앙의 열심, 기숙사에서 청소하고 그 다음에 기숙사에서 친구들 돕는 거, 또 빈민가에 가서 공부방 사역하는 거 다 종합해서 5명을 뽑아가지고 이 학생들하고 뭐를 했냐면 교회를 개척했어요. 2년 동안 자립할 때까지 인도 목사님과 제가 그 농촌교회에 가서 같이 사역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 교회가 헌금이 80%가 나오면 저는 빠지고 그 교회가 스스로 독립하도록 했어요. 왜? 제 선교의 목적은 이 교회를 개척할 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서 자립하는 게 목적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자립하는 선교였었기 때문에 이 청년이랑 이런 식으로 교회를 했었어요. 그래서 한 7개의 교회를 자립하고 개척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첫 번째 이야기는 어떻게, 첫 번째 교회는 어떻게 태동했냐면 신학교 학생 중에 굉장히 성실한 학생이 있었어요. 머리는 좋지 않은데 말씀을 못 외워요. 다른 학생들은 10분이면 외우는 거를 얘는 1시간 동안 외우고 있는 거예요. 겨우겨우 밥 먹고. 그런데 이 학생이 너무 성실해요. 제가 본 인도 학생 중에서는 너무 성실해요. 그래서 결국 이 학생을 마지막에 뽑아서 같이 개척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자기에 있는 농촌 출신인데 요 마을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한 6개월이 되면서 이 교회가 한 30명 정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학생이 목사님 오셔서 인도 목사님하고 같이 부흥회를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교회 마을 사람들이 좀 부흥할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가야지. 그래서 한 5시간 차를 타고 가서 부흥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부흥회는 일주일 해요. 그리고 예전에 여러분 부흥회 기억하듯이 기본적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대로 하고 한 번 설교를 하면 몇 시간 할 것 같아요? 3시간 합니다.
저도 설교하고 인도 목사님도 설교하고 막 은혜 되시는 분이 갑자기 일어나서 간증을 한 30분 하시고 제가 볼 때는 엉망진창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 얼마나 사람들이 뜨겁냐면 너무 어렵고 힘든 분들이니까 저는 장로교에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laughs> 이렇게 참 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도했었거든요. 전도사 때도 뭐 대형교회에 있었으니까 늘 이런 식으로만 있었죠. 그래서 처음 집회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막 기도를 하는데 5분도 안 돼가지고 제 손이 딴 사람 가 있는 거예요. 제가 안수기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 의지가 아니라 요 인도에 있는 할머니들이 제 손을 갖다가 막 자기 머리에다가 그리고 왼손도 갖다가 민망한 부위에다 막 제가 놀래가지고 왜 그러냐면 아픈 부위에다가 막 넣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약간 뻥을 치셨어요. 한국에서 왔는데 한국 교회가 어떤 교회인 줄 아냐? 조용기 목사님 아냐? 제가 집회하기 1년 전에 조용기 목사님이 인도에 와가지고 집회를 했는데 그때 80만 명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다 아는 거예요. 그때 막 병치유 뭐 이런 얘기를 다 하니까 한국에 온 목사님들은 다 그러는 줄 알아요. 근데 저는 사실 조용기 목사님 잘 몰라요. 잘 모르고 그냥 설교하시는 것만 알고 저는 그냥 장로교 전통에서 자랐기 때문에 조용히 기대하고 신학교 때도 공부만 했기 때문에 잘 몰랐죠. 근데 선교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서 저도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이렇게 절실한데 내가 조용히 기도해야지 하나님은 조용하시고 <laughs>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제 마음속에 성령님은 이 아픔이 느껴지냐? 라고 하는 거예요. 이분들의 아픔이 느껴지느냐? 계속 기도하면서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에 이제 그런 집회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런 집회를 하면서 뭐 가겠다. 나도 기도를 하면서 뭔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도 있으니까 저희 또 누님은 기도원도 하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그런 은사들이 집안에 있는가 보죠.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나는 그런 은사 없는 줄 알았더니 있어. 그래서 집회하자. 집회를 하러 갔어요. 그런데 이 마을이 한 200호가 넘어요. 근데 기독교인은 20명밖에 안 돼요. 큰 마을이거든요. 200호가 훨씬 넘으니까. 그러면 인도는 카스트 마을이기 때문에 반드시 누구의 허락을 얻었냐면 이 마을의 촌장의 허락을 얻어야 돼요. 촌장이 카스트가 높아요. 그래서 이 촌장을 만나러 갈 때는 제가 옷을 구질하게 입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온 양복 좋은 거, 구두도 닦아가지고 목욕도 하고 뭐 좋은 거, 선물도 한국에서 왔던 좋은 선물 꾸려가지고 가서 만나러 갔어요. 그렇게 해야 만나져요. 왜? 자기가 높은 사람이니까. 만나러 갔어요. 만나러 갔더니 이분, 제가 K-컬처 여러분한테 기분 좋으라고 한 거 아니에요. 이 농촌에도 이분이 한국인 왔다고 그러니까 자기 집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다 뭐예요? 한국 물품이야. 차도 심지어는 한국 차예요.
이 마을에 유일하게 차가 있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한국 차가 있어. 잘 됐다. 저는 속으로 계산해요. 아, 야, 굉장히 분위기가 좋게 풀려가다. 이거 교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분하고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데 동네 사람들이 이제 막 오기 시작해요. 몰려들어서 야, 이 촌장님하고 한국에서 온 목사님하고 막 이야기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이 촌장님의 동생이 옆집에 사는데 왔어요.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인도 목사님들이 약간 주책 기운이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 아까 이야기한 조용기 목사님 아냐 그러는 거야. 내가 그 얘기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이분한테 그분이 한국에서 굉장히 능력 있는 목사님처럼 이분이 그 한국에서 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단이 무슨 사단이 나냐면 그 동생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촌장의 동생이. 그러더니 이 사람이 말을 확 꺼내는, 무슨 말을 꺼내면 우리 집에 송아지가 빌빌거리고 아파한다. 며칠 전부터 송아지가 아픈데 네가 기도하면 나을 수 있겠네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야기가 이상하게 흘러가잖아요. 지금까지 분위기가 좋아서 집회하면 여기다 교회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목사님이 끼어드는 바람에 이게 분위기가 확 바뀐 거예요. 그래서 막 머릿속에 복잡한 이 송아지, 내가 한국에서 심방도 하고 뭐도 하고 인도 와서 했지만 송아지를 놓고 기도해 본 적은 없어요. 병원 심방을 가서 우리 교인들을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보고 그랬지만 그거는 아니잖아요. 자기 집에 가자라는 거예요. 촌장님이 가봐라 가봐라 그러는 거예요. 이야, 갔더니 인도는요, 여러분 막 그냥 야, 저 사람 꾸며, 그거 아니에요. 인도는 소가 뭐예요? 아까 굉장히 중요한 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웃어넘길 일이 아니라 갔더니 송아지가 빌빌거리고 있어요. 누워있고. 저는 또 도시에서만 자랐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인도 목사님 야속하기도 하고 얘는 하고 여기 동네 사람들 한 20, 30명이 모여가지고 한국 사람이 어떻게 하나 보고 있지, 양복은 입고 가서 더워 죽겠지, 한 3, 40도 넘어가요. 막 그러니까 그래서 인도 목사님 손잡고 당신 때문에 그런 거니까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 또 전도자 있잖아요. 신학교 졸업생. 얘도 가르쳐야 되겠게 셋이 그 땡볕에서 20시간을 송아지 놓고 안수기도를 했어요. 정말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선교사로 가서 그만큼 절실했던 적 없어요. 여기가 제 첫 뭐죠? 학생을 통해서 교회를 첫 자립하는 거니까 정말 2시간을 막 죽자 사자 하고 기도했어요. 죽자 사자. 인도 목사님이 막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아니야.
그랬으면 제가 대형교회에서 뭐 부흥하고 막 다녔을지도 모르죠. 예, 신학교 교수밖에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나와요. 당황스럽잖아요. 마을 사람들도 말을 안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촌장님이랑 동생이랑 있지. 그래서 이제 그게 오후 늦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 집회를 저희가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제 돌아왔어요. 저녁 집회를 이제 7시부터 밤 11시 가까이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저녁 집회를 인도 목사님들 막 찬양 뜨겁게 하고 교인들 들어오고 100명이 모여서 하고 설교하는데, 저는 뒤에 앉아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보지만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입니까? 송아지밖에 생각 안 해요. 저는 마음이 이제 제가 선교사고 책임을 져야 되니까 저 송아지 저 송아지밖에 생각 안 들어요. 여기 목사님들이 안 와. 그래서 11시까지도 하는데 막 머릿속에서 온통 송아지 생각뿐이니까 인도 목사 한 12시쯤, 그러니까 시골이니까 끝나고 교인들은 다 갔지만 마을 사람들은 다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자정에 이 얄미운 인도 목사님과 그리고 제 제자 인도 전도사 셋이 송아지가 저기 보이는 마을 그 집에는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창피하게. 저만큼 떨어져서 저 송아지 우리를 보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1시간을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새벽 1시까지. 다음날 새벽에 또 5시부터 기도해야 되니까 인도 목사님들은 막 입이 이만큼 나왔어요. 몇 시간 못 자니까. 근데 당신 때문에 그랬으니까 같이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막 기도를 엄청 했어요. 그리고 새벽에 들어왔죠. 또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5시에 시작이지만 그만 관뒀겠어요? 아니죠. 그러면 한국 선교사 아니죠. 독해야 한국 선교사죠. 3시 반에 깨웠어요. 둘을. 그래서 둘을 손잡고 당신 때문에 그랬으니까 5시에 집회 시작이지만 4시에 가자. 동네 사람들 안 일어나니까. 그래서 똑같은 자리에서 송아지 우리 보면서 또 기도한 거야, 1시간을. 그 인도 목사님들이 막 졸려 죽겠고 전도사는 막 눈 비비고 일어나고 그래도 기도하는 거예요, 1시간. 그리고 또 저녁 집회 나가고. 그리고 인도는 농촌이 시골이 더우니까 점심을 1시부터 2시 사이에 먹고 2시부터 4시까지 자요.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2시, 4시에 또 데리고 가는 거예요.
집회하는 일주일 동안 이분들 새벽에 4시, 5시, 그리고 잠자는 시간 2시, 3시, 그 다음에 <laughs> 저녁 집회 끝나고 12시, 1시 계속 데리고 갔어요. 한 시간마다 동네 사람들 안 볼 때. 그러니까 인도 목사님들이 막 죽을 지경이에요. 여기 인도 전도자도 막 죽을 지경이고. 그런데 제 마음속에는 무슨 생각이냐면, 아까 제가 선교를 하면서도 정말 변화될 거지. 여기서 안 하면 나는 선교 못한다. 지금 50대 후반에 가서 하라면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선교사를 좀 젊은 사람 보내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도 얘가 안 나고 마지막 집회 끝난 날 밤에 그날은 2시간을 기도했어요. 새벽 2시까지 기도했는데도 안 낫더라고요. 근데 새벽 이제 끝나고 나서 오후가 됐어요. 오후가 됐는데 저도 이제 집회가 다 끝나고 제가 사는 도시로 돌아갈 때 됐고 또 마음도 착잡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인도가 너무 어려우니까 항시 저희 아내가 비상금을 줬었어요. 가면 무슨 일이 터지면 비상금을 쓰라고. 양말 호주머니 <laughs> 안쪽에다 집어넣은 비상금을 다 꺼내가지고 봉투 하나 해서 봉투에다 집어넣었습니다. 집어넣어가지고 촌장님하고 촌장님 동생을 불렀어요. 제가 불러서 사실은 여차여차 해서 그때 기도를 했는데 못했는데 내가 마음이 걸린다. 그래서 여기 내가 가지고 온 돈 전부를 드릴 테니까 이 돈으로 읍내에 있는 수의사한테 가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 아마 그 돈은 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선교했을 때 기도하면 나아요. 제 다음에 경험들은 오늘은 뭐 그 얘기 안 했지만 기도하면 나아요. 선교사들 가운데. 근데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랬더니 이 촌장하고 촌장 동생이 막 웃어요. 그러면서 돈을 안 받는 거예요. 돈 꽤 되거든요. 네, 안 받는 거야. 그러면서 막 웃으면서 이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야, <laughs> 너 네 전도자하고 목사님하고 셋이 와가지고 새벽에 기도한 거, 땡볕에 기도한 거 다 알아. 인도는 제3의 눈이 있어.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봐. 동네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라 이 송아지가 병들었을 때 그 마을에는 힌두교 마을이니까 마을 중앙에 힌두교 사원 큰 게 있어요. 근데 여기도 사제가 있어요. 우리로 치면 목사가. 이 사제한테 이 송아지 좀 고쳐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여러 번 요청을 했어요.
사제 보고 와서 기도해달라, 부자해달라. 그랬더니 이 사제가 온다고 그랬는데 안 와. 온다고 그랬는데 안 와. 온다고 그랬는데 한 번도 안 왔어요. 세 번을 요청했는데. 그런데 너는 나하고 생판 모르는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네 전도자하고 목사님 데리고 새벽마다 와서 기도하는 거 보니까 적어도 네 제자 이 청년이 여기다 교회를 세우면 우리 마을을 위해서 복을 빌 것 같다. 계속.
할렐루야.
<laughs> 박수가 잘 안 나오네. 저는 근데 아까 그 예수라자 예수 수아미처럼 두 번째 신학교에서는 야, 진짜 정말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 저는요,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 뭐냐면 영적인 대결을 통해서 이 송아지를 고치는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제 전도자, 여기서 평생 교회를 일궈야 될 이 제자에게 아주 소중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지를 보여준 거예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진 이유가 뭘까? 그냥 이스라엘 땅을 왕의 권세로 다 때려 부술 수도 있는데 십자가에서 조롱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안 내려오신 이유가 뭘까를 그때 제 선교지로 들어오면서 계속 하나님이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너 선교는 연약함의 선교야. 강함의 선교 아니야. 강함? 이슬람교도 해. 돈 많은 선교 다 해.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교는 연약함 가운데서도 강함을, 가난함 속에서도 부요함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선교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었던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연약하고 약하다고 한국교회가 이렇게 자꾸 약해져 간다라고 할 때가 어떤 때라고요? 하나님이 부욕해. 이제 우리 두 손 두 발 다 손들고 있잖아요, 한국교회가. 그러면 누가 일하실 때라고요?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 선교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한국교회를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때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때. 그러면 선교도 교회도 살 길이 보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해외 선교를 하고 마을 선교를 하고 국내를 선교하실 때 여러분의 방법이 막혀도 하나님은 여전히 뭐라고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교하시고, 우리가 구원과 변화에 관심이 있으면, 진정성을 보인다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목적을 우리와 함께 이루신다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